<clears throat> 얘들아, 이제 너희들 내려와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 내가 콘크리트 메워놨다.
그랑께 얼른 내려와갖고 밭 안쪽에다가 창고 좀 지어주라. 이?
이제 아무 걱정 말고 오면 돼. 요새 알라들이 자꾸 보고 싶다. 에이? 에이?
농사 짓느라고 그냥 집까지 왔다 갔다 힘들어 죽겠은 게. 아, 빨랑 좀 내려와.
어메, 이번에 주차장이랑 또 다음 달 창고 지을 땅이랑 직불금 다 신청한 거 아니요? 그러면 안 되지.
내 땅인데?
농지에서는 농작물이 자라야지요. 농사 짓지 않은 땅까지 신청하면 안 돼요.
안 된다고?
안 돼야?
기본형 공익직불금을 신청한 농업인들을 위한 준수사항. 농지의 형상을 유지해주세요. 공익직불제 농업인 준수사항 꼭 지켜주세요.
공씨한테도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여?
이것저것 하고 계셔. 내가 부탁해서 알려주고 올란게. 응.
아, 이걸 나 혼자 다 어떻게 해?
여보세요.